오, 네, 흥분했습니다. 오, 갑자기. 오. Hey, what's up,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TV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보이 피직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프랑스의 젊은 사자라고 불리는 바로 비보이 팍팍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실력도 굉장히 좋지만 사실 이 인성 논란에 항상 이 중심에 있죠. 프랑스 사람들이 굉장히 자기의 그런 주관이 굉장히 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틀에서 굉장히 좀 과격하게 행동을 하는데 이 친구가 거기 중에서도 좀 유독 이렇게 좀 배틀을 과격하게 합니다. 저도 이 친구가 화내는 걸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저게 저 정도로 화날 일인가. 근데 이 친구가 아무튼 이 비보잉은 굉장히 잘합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이 스타일이고 음악을 굉장히 잘 듣고 그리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으면서 비보이의 어떤 그런 느낌을 굉장히 잘 뽑아냅니다. 레드불비씨원 작년 2020년에 있었던 그 move 중에 하나가 거의 뭐 역대급 move로 꽂힌 게 있더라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 비보이 팍팍의 이 베스트 move와 그리고 이 인성 논란이 됐던 그 battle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이 영상 굉장히 유명한 영상인데 이 IDM 비보이 팍팍의 자, 음악을 알고 있죠, 일단. 오, 느낌. 오, air chair spin으로. 오, 엄청납니다. 오, 음악을 다 맞췄어요, 지금. 자, 이거는 오, 춤도 굉장히 잘 춰요. 약간 이 자기만의 이런 춤 스타일입니다. 오, 이거는 완전 센스네요, 센스. 그러니까 이렇게 음악을 잘 듣는다는 게 이 프리스타일을 굉장히 잘 하는 겁니다. 이 음악은 물론 알고 있겠지만 사실 어떤 음악이 나올지 모르니까.
비보이 팍팍 굉장히 에너지 있는 top rock. 오, 같은 동작을 했지만 음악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죠. 자, 2세트 한번 봐주세요. 오, 갔다가 돌아오는 세트 굉장히 좋습니다. 대단하네요, 팍팍. 오. 비보이 팍팍은 진짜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이 비보이의 어떤 느낌을 굉장히 잘 보여줘요. Chair spin. 저기 반대편에 릴주가 있는데 릴주 거라고 하니까 릴주가 내 걸 카피했다. Flare, one hand halo. 오, 저것도 음악에 맞춰서 느낌이 굉장합니다. 자, 이건 상대편이 퓨전 MC입니다. 대한민국의 퓨전 MC와 battle하는 팍팍. 자, one hand halo. 팍팍의 저기 크루 이름은 이제 테켄입니다. 테켄. 철권이죠, 철권. 철권, 배틀. 음악이 바뀌면서 자기가 아는 음악이 나오는 것 같죠. 굉장히 에너지 있게. 오, 저런 음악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 오, <laughs> 다리 모으고 air chair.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air chair, top rock.
오, 음악에 맞춰서 다 뛰쳐나왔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굉장히 배틀에서 이 인성 논란이라고 해야 될까? 거의 파이터 기질을 보여줬던 그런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 팍팍의 솔로 테켄. 오, 자유자재로 흐름이. 오, 이 느낌. 오, 오, 밀었어요, 밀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오, <laughs> 소리를 질렀습니다. 자, 프랑스 친구들이 다 정말 센데. 오오오오, <laughs> 갑자기 <laughs> 파이터, 파이터. 오, 오, 빠른 스핀. Battler, battler. 자, 반대쪽으로 릴캐브죠. 그 막 뭐라고 얘기하려고 하니까. 오, 오, 발차기, 발차기.
Easy, easy.
발 올라가면 안 되죠, 이건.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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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위험하니까.
Easy, easy. Oh, c'est chaud ici.
자, 이렇게 상대방 무브가 끝나고
Motherfuckers. La réponse.
팍팍이 나옵니다. 오, 오, 상대방에서 지금 카피했다고 남 거를 그대로 따라했다는 사인을 하죠. 지금 흥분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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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옆에서 나타나서 거의 뭐 패거리끼리의 싸움이 될 뻔했는데 팍팍이 지금 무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오, 여기 또 음악은 공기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오, one hand halo. 오, 오, 진짜 화났나 보네요. 오. 자, 이번엔 타이스퀘어와의 battle입니다. Battle of the Year. 오, 오, 깜짝 놀랐어요. 거의 다 왔던 것 같은데 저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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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Move는 그렇게 좋지 않았네요. 근데 오, 거의 뭐 파이터.
What do we have?
자, 그리고 이 결과 발표를 하죠.
It's
타이스케가 이겼습니다. 오, 근데
But give it up for Papa!
<laughs> 상대편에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는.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비보이 팍팍. 와, 음악을 정말 굉장히 잘 듣네요. 좋은 기술을 보여주고 어떤 좋은 그런 세트를 보여주는 것보다 사실 이 음악을 잘 표현하는 게 저는 사실 더 끌리는데, 좀 아쉬운 거는 진짜 이 배틀에서 보여주는 그런 attitude가 좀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조금만 줄이고 이 상대방에 대한 그 존중이 있다면 더 훌륭한 댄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티비.